아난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제가 여래의 위없이 자비로운 가르침을 받고 마음이 이미 열리어 깨달음을 얻어서 스스로 무학의 도를 닦아 증득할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말법 시대에 수행하는 이들이 도량을 건립하려고 하면 어떻게 결계해야 부처님 세존의 청정한 법도에 합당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만약 말세의 사람들이 도량을 건립하려고 한다면 먼저 설산에서 살찌고 기름진 향초만 먹는 힘이 센 흰소를 구해야 하느니라. 이 흰소는 오직 설산의 맑은 물만 먹기 때문에 그 똥이 미세하므로 그 똥을 취하여 전단향과 섞어서 지면에 발라야 하느니라. 만약 설산의 흰소가 아니면 그 소의 똥이 냄새나고 더러워서 땅에 바를 수가 없을 것이니라. 다른 방법으로는 평원에서 5척 이상의 지피를 파버리고 그 이하에서 황토를 취하여 최상품의 전단과 침수, 소합, 훈육, 울금, 백교, 청목, 영능, 감송, 그리고 개설향 등을 골고루 섞고 이 10가지 향을 미세하게 갈고 채로 부드럽게 쳐서 가루로 만든 뒤에 황토와 배합하고 진흙을 만들어 도량의 지면에 발라 둘레가 1장 6척의 팔각단을 만들어야 하느니라. 단의 중심에는 금, 은, 동, 나무로 만든 연꽃을 한 송이씩 놓아두고 연꽃 속에는 발우를 놓으며 발우 안에는 먼저 8월에 받은 이슬 물을 가득 담고 물속에는 꽃잎을 띄우며 8개의 둥근 거울을 가져다가 각 방향에 안치하여 연꽃과 발우를 둘러싸고 거울 밖에는 16송이의 연꽃을 건립하고 16개의 향로를 연꽃 사이사이에 두루 설치하여 향로를 장엄하게 꾸며놓고 순전히 침수향만을 사르되 불꽃이 보이지 않게 해야 하느니라. 흰 소의 젖을 취하여 16개의 그릇에 담고 그 젖으로 전병을 만들며 아울러 온갖 사탕, 유병, 유미, 소합, 밀강, 순소, 순밀과 온갖 과자, 음식, 포도, 성밀 등 가지가지 최상의 미묘한 음식들을 연꽃 밖에 각각 16개씩 놓아 연꽃 밖을 둘러싸서 모든 부처님과 대보살에게 봉헌해야 하느니라. 항상 식사 시간과 한밤중에는 꿀 반되와 소락 세 홉을 취하고 단 앞에 따로 작은 화로 하나를 안치하여 도루바향으로 달인 향수를 취하여 숯을 씻긴 다음 맹렬하고 치성하게 태우고 소락과 꿀을 활활 타는 화로 속에 집어넣어 연기가 다할 때까지 태워서 불보살님에게 공양해야 하느니라. 그 사방 밖으로는 깃발과 꽃을 두루 달고 단실 안의 네 벽에는 시방의 여래와 온갖 보살들의 형상을 세워야 하느니라. 정면에는 노사나불, 석가불, 미륵불, 아촉불, 아미타불을 모시고 여러 가지로 크게 변화하는 관세음보살의 형상과 함께 금강장보살의 형상을 좌우에 안치하고 제석, 범왕, 오추슬마와 아울러 람지가 모든 군다리와 비구지, 사천왕 등과 빛나와 야가를 무늬 측면에 놓아 좌우에 안치해야 하느니라. 또 8개의 거울을 가져다가 허공에 엎어서 매달아 단 안에 안치한 거울과 면이 서로 마주하게 하여 그 형상의 그림자로 하여금 겹겹이 서로 건너 비추게 해야 하느니라. 첫 번째 7일 동안에는 지극한 정성으로 시방의 여래와 모든 대보살과 아라한의 명호에 정례하고 항상 육시로 능엄신주를 외우면서 단을 돌며 지극한 마음으로 도를 행하되 한때에 항상 108번을 행해야 하느니라. 두 번째 7일 동안에는 한결같이 온 마음을 기울여 보살의 원을 바라되 마음에 끊어짐이 없어야 하니 나의 비나야에 이미 원을 바라는 가르침이 있느니라. 세 번째 7일 동안에는 12시에 한결같이 부처님의 반달라주를 지송해야 하느니라. 네 번째 7일에 이르러서는 시방의 여래께서 일시에 출현하여 거울이 마주 비추는 곳에서 부처님께서 정수리를 어루만지는 것을 받을 것이니 바로 이 도량에서 삼마지를 닦아야 하느니라. 이와 같이 말세에 수학하면 몸과 마음이 마치 유리와 같이 맑고 깨끗하게 될 것이니라. 아난아, 만약 이 비구의 본래 수계한 스승이나 같은 모임의 10명의 비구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청정하지 못한 이가 있으면 이와 같은 도량은 거의 성취되지 못하느니라. 3, 7일 이후에는 단정히 앉아 편안히 머물면서 100일이 경과하면 예리한 근기가 있는 사람은 일어나지 않고 앉은 자리에서 수다원을 얻느니라.
설사 그 몸과 마음에 성인의 과를 아직 이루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결정코 성불하는데 잘못될 것이 없음을 스스로 알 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도량 건립을 물으니 이와 같이 건립하도록 하라. 감사합니다.